듣고 듣고 또 듣고 보고 보고 또 보도 안 되는 거야. 사주통변은 눈과 귀가 동시에 따라가야 돼요. 눈하고 귀하고 동시에 가야지 가능하다. 우리가 사주라는 운명이라고 하는데 보통 운명이 뭔가 하면 운, 운, 운자가 이런, 이렇게 썼어요. 이게, 이게 달릴 주자예요. 달릴 주자의 군사군인데 달릴 주자에 그 군사의 움직임을 알면 절단나죠. 이거 아는 것을 바로 우리가 말하는 운이 됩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야. 그죠? 그 운이라는 게 참 힘들죠. 응? 군사가 움직임을 안다 그러면은 그 망하는 거야. 나의 운명이 남 적한테 노출되면은 망하는 거야. 근데 그걸 다 못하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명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거 보면 사람 일자에 한일자 적어놓고 요거는 이제 뭐 우리가 이렇게 뭐 물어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의 일생을 물어본다 이랬어요. 그래서 글자가 보면 사람의 일생을 물어본다. 군사의 움직임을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보고 운명이라 한다. 운명. 운명인데 알 수 없는 인생을 잡아당기는 쪽으로 끌려갑니다. 잡아당기는 쪽으로 끌려간다는데 그게 잡아당기는 게 뭐가 잡아 우리를 잡아당길까요? 네? 잡아당기는 쪽으로 끌려가는데 제일 심하게, 심하게 잡아당기는 것은 재. 그죠? 식재가 가장 심하게 당겨요. 식신은 먹거리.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하는데, 공부 중에 가장 높은 공부가 뭔지 아세요? 가장 높은 공부가, 어? 철학이에요. 철학보다 더 높은 공부가 있죠. 왜? 철학 위에, 어? 자연학이죠. 자연학. 철학 밑에는 뭐일까요? 철학 밑에, 어?
역학, 역학.
어? 역학? <laughs> 역학도 철학이야. 철학 밑에는 수리학이야. 수리학. 이게 수학이죠. 수학. 수학 밑에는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하는 물리나 생명, 약학 이런 거죠. 제일 밑에가 뭐예요? 먹거리학, 영양학이죠. 영양학. 또 경영이죠. 경영학. 이런 거는 다 하부예요. 우리가 이렇게 철학이 있는데 철학에, 철학 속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사주라는 게 사, 사주 이전에 뭐가 있어요? 주역이 있죠. 주역.
주역인데 이 주나라 때 나오는 거예요. 주역. 그죠? 그 다음에 뭐 있어요? 당사주. 당나라 때 당사주. 또 명리. 명나라 때 이야기죠. 명리. 이런 게 쭉쭉 흘러나오는데 우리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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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보다가 이 철학에서도 이 주역이라는 게 상당히 높은데 주역이 바로 인간, 인간학이죠. 인간학인데 <clears throat> 주역 속에서 우리가 하는 사주죠. 사주, 즉 명리라 그랬죠. 이걸 현재로 보면 말하면 명리라 하는데 사주학이에요. 사주. 사주학인데 사주가 엄청나게 높은 학문이에요. 거의 이 철학 속에서도, 철학 중에서도 가장 높은 게 역경이라 그래요. 역경. 그걸 이제 역경인데, 역경이 가장 높은 거예요. 어, 역경인데 알기 힘들어요. 역경은. 역경이 참 힘들어. 그리고 이걸 이제 자꾸 내려오면서 이제 발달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가 하는 되는데, 이 사주라는 것이 음양과 오행이, 그죠? 만들어졌잖아요. 음양과 오행이 만들어졌어요. 그 음양 오행학이라고도 하는데, 사람을 여기다 연어놓고 이제 운을, 운을, 그죠? 운을 보는 거죠. 운을 이렇게 봅니다. 움직임을, 알 수 없는 움직임을 계산해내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전쟁하면 작전을 짜잖아요. 적이 어디로 움직일까 예측을 해야 되잖아요. 인천 상륙 작전 때, 그죠? 내가다가 인천 상륙 작전을 하는데, 확률은 오천분의 일. 그죠? 그게 거의 확률이 없는데 하는 거예요. 하는데 그게 다 할 때에 인천 상륙 작전을 하기 위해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느냐 하면은 장사로 돌렸죠. 포항 장사. 장사에 상륙 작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는 전쟁을 못하는 학도병을 밀어 올리는 거예요. 학도병을 밀어 올리고 실제로는 인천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북에서 학생들이 학도병이 막 올라온 길에 장사 상륙하니까 위에서 막 가란 거야. 그때 죽은 인원이 학생이 약 칠백 명 파장을 했죠. 그 자리에다 집을 지어놨는데 거기가 귀신 나온 집이에요. <laughs> 거기가, 거기가 묻어갖고 거기다 집을 지어갖고 횟집을 한데 망했어요. 들어가 쪽지 다 망했어요. 그게 장사 해변 바로 앞에 있어요. 근데 인천 상륙작전 해가지고 이겼잖아요. 그 군사 움직임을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우리도 사주도 속는 거예요.
사주도. 그러면은 사주를 잘 보는 게 사주를 잘 타고나야 된다는 게, 게 아니고 우리 운명이라는 것은 사주를 어떻게 찾아냈나, 내 운명에서 뭘 갖고 나왔는가, 전생에서부터 가지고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를 찾아서 그거를 개발해가지고 그거를 계속 닦으면은 그게 최고의 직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렵다는 거죠. 그게 그게 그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우째우째 하다 보니까네 이 사주학이라는 것이 사주가 점술로 가버렸어. 점성으로. 점치는 걸로 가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래 높은 역경이 갑자기 바닥으로 떨어져 가지고 학문치고도 취급도 못 받는, 그죠? 바깥의 학문이 돼본 거야. 그게 완전히 이건 이제 개밥의 도토리가 된 거야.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 점을 치기 때문에 그러는데, 원래 사주는 점을 치는 것이 아니고 뭘 해야 되는가를 분석하는 거예요. 어떠한 문제점이 있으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를 분석하는 건데, 지금 우리는 점을 치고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싸구려 학문이 돼본 거야. 자, 그러면은 싸구려 학문이 되든 말든 우리가 사주를 어떤 게 보고 사주냐냐 이러면 사주는 네 개의 넉사자죠. 네 개의 기둥에 여덟 글자가 있는 것이냐. 여덟 글자. 그 여덟 글자가 어떤 글자냐면은 육십 개의 부호 중에서 자기가 태어난 연월 일시를 네 중에서 이 맞춰 만들어놓은 글자예요.